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마이크 소리가 조금 잠깐만요. 볼륨 max. 반갑습니다. 똑똑 똑똑.
네, 여보세요.
어, 너무 작은데 그래도.
이거 마이크 소리, 소리가 따로 있나?
어, 어 소리가 완전 작은데? 내가 지금 최대한 키웠는데도 그러는데.
이 소리 조절하는 게 있나요, 따로?
거기 톱니바퀴 누르고 아래쪽에 보면 자신 그거 있고 마이크랑 헤드셋 있고 톱니바퀴 있잖아요.
네,
그 설정에서 음성 가가지고
네. 아, 음성. 음성 출력.
어, 출력.
아, 이제 되나요?
이래서 뚝배기는 항상 챙기라는.
들려요?
음...
음성 출력이.
제 목소리는 잘 들리시나요?
아, 잠깐만. 아, 네, 잘 들려. 아, 잠깐만요. 제, 원래 마이크를 좀 키울게요.
네네네. 원래 마이크 소리를 한번 키워보세요. 지금도 뭐라 말씀하시는 게 들리긴 하는데 안 들려. 이번에 신총. 그러네. 이번에 신총이야 또.
아, 이제,
안녕하세요.
어, 좀 낫네요.
이제 좀 들리나요?
확실히. 어, 낫네요.
아, 네, 나아요.
가랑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지금 몇 퍼까지 올린 것 같아요?
지금 백으로 올렸어요.
어, 진짜 오케이. 내 거 방송 음소거 눌러주고요.
네.
예. 잠깐만, 신총. 신규.
이거 태섭이에요.
아니요, 신맵입니다.
신춘 돼 있을 거예요.
오늘 새로 업데이트 돼가지고. 잠시만요. 이거 방제 하나만 만들고. 신규
네.
아시아 섬유요?
아이템, 신규 아이템.
새로운 총기. 방금 죽은 총이요. 오늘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총.
아, 토미 건.
토미 건 말고요. 미니 십사.
아, 미니 십사?
토미 건은 옛날부터 있던 총이잖아. 근데 월드 드랍이 되게끔, 아니, 월드 드랍이 되게끔 이제 바뀌었다 그러는 거지.
아, 맞아요. 그,
옛날에는 저게 드랍템으로만 먹을 수 있었는데
같이 돼요.
새로운 총기 미니 이십사. 제 거 음소거 하셨어요?
네, 음소거 했어요.
아, 이십사. 새로운 아이템 총기 미니 이십사. 음, 신규 아이템 새로운 총기 미니 십사로 뚝배기 깨지다.
칼빈 수총이요.
아, 이게 매판 한 라운드마다 하다 보니까 이거를 지금 하이라이트 한 판 끝날 때마다 유튜브에 올리잖아요. 그거를 어 해가지고 하기가 쉽지가 않네. 그래가지고 한 판마다 이름을 정해야 돼서 게임 끝나면 오버워치는 하고 나서 저거 잠깐 하이라이트 쪼개듯이 delay 있잖아. 이건 방제까지 방제라 방제라 했는데 그 이름까지 만들어야 돼가 좀 복잡하네. 자, 그러면 듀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초대해 주세요.
네, 잠시만요. 수아
<laughs> 솔로 가셨어, 솔로로.
솔로 할 뻔했어. 됐고, 자, 됐고. 그러면 듀오다 보니까 이걸 또 바꿔야 되는구나.
레디.
블루스카이. 됐다. 그래서 이렇게 한 판 한 판씩 해가지고 나중에 원래 앞에 인트로 영상이랑 뒤에 잘라가지고 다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어? 한 이, 삼 년 있다가 시간 나면 만들겠지. 일단 다 올려놓고 나중에 시간 되면 그때 하고, 지금은 <laughs> 같이 게임 합시다. 지금은 듀오라서 어디 보자. 착한 배그.
불러놓고 초대 다 해놓고 솔플 하려고 하는 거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혹시 그 스피커 볼륨 조금만 줄여주실 수 있나요?
키읔 키읔 키읔.
제 거요?
네, 블루스카이님 거.
야, 아, 이어셋이에요?
어, 스피커 아닌데 이어셋인데요?
오.
네.
말이가, 말이 내게 들리는 게 그거구나. 마이크에 해가지고 마이크 볼륨을 너무 올리니까 내 말소리가 타고 다시 들리나봐.
히읗 이은.
아, 마이크 약간, 약간.
음흠. 예, 약간만 조금만 더 줄여보세요. 제 거 소리가 너무 크신 거나 조, 조절할 거는 제 거 프로필 누르고 우클릭 누르면은
아,
저거 볼륨 조절을 따로 할 수가 있어요.
이제 좀 낫네요.
예. 마이크 소리가 너무 크거나 뭐 하면은 이걸로 조절하실 수 있거든요.
네.
음. 나중에 푸사도 하나 우리 블루스카이님에게 어울리는 거 하나 다시면 저기 지금 뭐야 유튜브에 있는 거 달아주시면 더 좋고. 콩도 하이요 어서와. 어? 시청자 몇 명이네 크 쓰고 나가더니 어? 난 상처받는다. 어? 다 되셨나요?
네, 다 됐어요.
네. 그러면 오늘의 듀오 첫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요 판은 바로 하이라이트 그냥 올라가니까 아마 다시 보기 하시면 본인 목소리나 이런 거 마이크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
네.
아니, 내가 이렇게 블루스카이님을 알거든. 약간 세팅하고 이렇게 준비하면 시간 걸릴 거. 근데 <laughs> 방금 전까지 하고 계셨나봐요, 배틀그라운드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진짜? 요, 씨. 컴,
프로그램만 이제
음, 아, 켜놓고만 있고.
저희 계시. 네.
와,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. <laughs> 컴퓨터 사양은 어떠세요? 지금?
컴퓨터 사양은 제일 좋은 축이죠.
진짜요? 오. 대충 사양이 어떻게 돼요?
음, 아이 세븐 칠칠공 케이,
어... 그래픽카드는 어떤 거 쓰시는데?
십, 일공팔공 티아이.
와우, 야, 조금 좋은 게 아닌데? <laughs> 야, 방송하는 나보다 더 좋네. 아, 진짜? 와, 씨.
그러니까 최근에 바뀌었어요. 한 삼 개월 됐어요.
와, 와, 거기다 세근? <laughs> 요즘 씨피유 내가 스타이, 스카이레이크? 거기까지 버전밖에 모르겠던데 요즘 나오는 거 이름이 뭐죠? 씨피유?
지금이 카비레이크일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 야, 이제 마이크나 헤드셋만 게임용으로 하나 좋은 거 지르시면 되겠네. 컴퓨터 사양이 마이크를 못 쫓아가네. 아쉽네. 어? 아, 게임 투자하는데 뭐 컴퓨터 그 정도 투자하셨는데 하나 투자하시면 다음에 봐서 또 같이 이렇게 합시다. <laughs> 자, 분대장님, 어? 포인트 찍어주세요. 어디로 갈까요?
네, 찍어주세요.
어? 포친킨도 좋고, 아, 이거 블루스카이랑 같이 하는 거니까 찍어주세요.
어디 갈까요? 네.
저야 뭐 많이 하.
중국 사람 때문에 잘 안 들려요.
여기 어떻습니까? 포친킨. 포친킨에서 살아남기!
네.
하나, 둘, 셋, 드랍! 자, 야, 뭐 왜 안 내려?
아, 포친키를. <laughs>
포친킨 살아남아야지 듀오각인데. 참고로 솔랭이 아니고 듀오 듀오라서 무조건 둘씩 다닌다는 거 아셔야 돼요. 그리고 권총 먹고 빨리 합류해서 백업 해야 됩니다 이거.
네. 네.
블루스카이님은 이거 배그 하신 지 얼마 된 거예요? 나야 되게 보면 알지만 늦게, 늦게 합류자, 늦게 하자, <laughs> 합류한 편이잖아요 항상. 저희 팀.
한, 비슷할걸요? 제가 한 뭐, 한 이 주? 이 주.
<gasps> 야, 이 주면, 이 주면 엄청 차이 나지.
몇 명이야? 잠깐만요.
세 명이요.
하나, 둘, 셋.
이쪽에만 셋. 빨리 권총 먹고
나도 하고
같이 모여야 돼.
잡아줘요! 권총 먹고 잡아줘! <laughs>
아!
설마 뚝배기 깨지는 거 아니겠죠? 위험하면 저쪽으로 합류하고요. 이쪽엔 아무도 안 떨어졌어. 그쪽에 지금 있어. 아니면 빨리 자신 있으면 권총 잡고 킬 따고, 안 되면 빨리 권총 먹고 이쪽으로 합류해요.
<laughs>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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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뭐야!
주먹킬.
이야! 그것도 두 명이나?
주먹킬.
와, 두 명을 땄어. 일 대일.
한 명, 한 명.
어, 삼 렙 가방? 시작부터? 야, 분위기 좋은데?
아니, 일 렙이 일 렙이에요. 일 렙.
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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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, 나 일 렙이야.
아, 삼 렙 가방?
나 삼 렙 가방.
이야. 네.
내가 지금 블루스카이님께 보이는 게 아니거든. 저기요? 관전모드 안 돼.
아, 하기야, 그렇지. 총 먹고 갈게요.
네. 아, 천상 이권총 빨리 먹어야 되는데. 와, 뚝배기 깨버렸어. 리볼버 별로 안 좋아해. 오, 구상 두 개? 삼 렙 가방이나 널널해. 지금 블루스카이님과 합류해. 어? 총소리.
어, 어, 총소리 났어요.
내 왼쪽 방. 나 있는데.
나 빼고 왔다. 조심해요, 그쪽에.
그럼 들어가요.
난, 예, 들어오세요. 이쪽에 지금 소리 났어. 문 닫고. 아, 이거 버그야? 왜 안 돼? 우리 왼쪽 집에서 소리 난 것 같아. 지금 총, 총이 권총밖에 없어. 저도. 위층에 없어, 아무것도. 어, 뚝배기. 뚝배기, 일렙 뚝배기. 뚝배기 있나요? 오케이.
있어, 있어. 이제, 아, 일 렙 먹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이리 와요. 왼쪽으로 할게. 이쪽 집에서 하는 소리인데, 여기. 이 집? 이 집?
여, 있어, 있어, 있어. 있네.
잡, 잡으러, 잡으러 가죠.
들어갔나 봐요.
제가, 제가 앞장서, 어, 저기.
제가 앞장서에 총 있으니까.
조심해요. 소리 우리 듣고 있을 거야.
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
어디, 어디로 쬐지? 그새, 그새, 그새 쬐어?
나갔나 봐요. 아, 저, 이, 이 층에서 뛰었나 봐요, 이 층에서.
와. 제가 내려갈게요.
네.
근데 두 명은 아닌 것 같아. 한 명인가 봐. 그죠?
네. 지금 두 명 남았을 거예요.
합류하러 간 것 같아.
우리가 세 명 더 떨어졌는데.
맞다. 어, 스카다. 스카 들고 계시네. 소염기. <clears throat> 아, 파츠만 겁나 많아. 어, 좋아. 엠포. 어, 총소리.
오, 나이스.
잡았어요?
아니, 아니, 안 맞았어요. 저도 삼렙 가방 없고.
오. 그 앞쪽으로 뛰었어요? 보셨어요?
아니, 못 봤어요. 떨어진 거.
내 앞쪽에서 총소리 났어가지고. 이 앞집으로 넘어갈게요.
그럼 한 명씩 있나 본데요, 그럼?
어.
애들? 한 명씩.
보정기. 그냥 우클릭하면은 파츠도 그냥 먹어지는구나.
네.
아, 몰랐네. 구탄 필요 없고. 어, 구탄 있어야 되네? 아.
저 구급상자 이 층에 있어요. 하나 드세요.
네, 잠시만요. 어, 나, 나왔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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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네.
아, 좀 아, 안전한 데서, 안전한 데서 그거 해주세요.
아,
오, 온다, 올라온다, 온다. 야, 역시.
아,
아, 안전한 데서 백업했었는데, 와, 이쪽으로 다 와버리냐? 세 명이죠, 방금.
예.
와, 말이 돼?
아, 두 명, 두 명.
아, 씨, 파밍을, 씨. 맞다, 이 근처에 있을 거 생각했는데 우리 거 소리 듣고 이쪽으로 왔네. 아,
아이고,
일단 이렙 뚜껑 찾아봐요. 내가 쓰고 있던 게 이렙 뚜껑이긴 했는데.
네.
아, 파밍은 안전하게 이 층에서 했어야 되는 건데. 와, 씨, 갑자기 맞았네. 어? 이번 신총이다.
어?
그게, 그게 신총이에요.
아, 미니. <laughs>
이거 한번 써보세요. 음.
네, 여기. 토미건이, 아, 오, 오 탄이네?
오 탄 쓰는 거예요, 그거. 음. 아, 그러네.
어, 에스알인가?
파밍에 눈이 멀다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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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아. 어우, 킬을 엄청 냈는데? 지금 한 오 킬 하신 것 같은데?
아, 저, 저, 잠깐 껐다 다시 올게요.
네.
애들 들어가고, 네.
그래도 이게, 어, <laughs> 아이들라서, 어, 아이들과 <laughs> 이렇게 때문에 항상, 음? 음? 육아 라이프 쉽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
키읔 키읔 아이 와서 껐어요 물결표 키읔 키읔 다음에 같이 해요.
<laughs> 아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아, 아쉽네. 파밍 잘 됐는데. 아, 내가 죽어서 다행이야?
하나님이 죽으셔서 다행입니다.
<laughs> 아, 아쉽네. 음. 야, 이거는 <laughs> 야, 아이크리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. 오우. 어? 엄크 아크에 이어서 <laughs> 아이크리라니. <laughs> 애들크리. <laughs>
내 아이 크리 키읔 키읔 키읔.
그러니까 말이야. 어쩔 수 없지요. 그럼 아이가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.